안녕하세요. 커피 전문가 송구영입니다. 자, 세 번째 시간 이제 커피 메뉴에 대한 얘기를 드릴 텐데요. 이번 시간에 커피 가공에 대한 못다한 이야기와 아쉬운 게 있어서 일단 거기를 조금 더 보충을 하고, 커피 메뉴는 뭐 이렇게 기호적인 또 측면도 있고 너무 흔한 거다 보니 일단 더 재밌고 중요한 부분, 알지 못했던 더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먼저 하고 커피 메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 맛의 분류법이 있는데요. 우리가 산지 분류법이 있어요. 브라질, 콜롬비아, 과테말라, 코스타리카, 자마이카, 예멘 뭐 있죠. 예, 대충 생산국이 한 80여에서 80여 개국, 한 90여 개국 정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품종 분류법이 있어요. 사과에도 뭐 부사가 있고 홍옥이 있고 뭐 스타킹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예, 그 맛이랑 육질이 다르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품종 분류법이 있어요. 이게 한 20, 30여 가지의 품종이 있고, 또 가공 분류법이 있는데 아까 같이 열매를 말리는 방법, 껍질을 벗겨서 말리는 방법, 그 다음에 이제 물속에 푹 담궈 놔서 점액질을 제거하는 방법, 이런 이제 방법들이 있어요. 요 방법들이 이제 커피 맛을 분류하는 그 기준이 돼요. 네. 저는 이 가공 분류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책도 내고 산지 가서 사진도 많이 찍어 왔는데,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parchment에서 생두 분리한 건데, 이 parchment를 말렸잖아요. 우리가 앞 시간에 말린 부분에 이 부분이 이 parchment를 벗기면, hulling을 하면, 껍질을 벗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요게 이제 그린 빈이 되는데, 이걸 볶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원두 커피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좌측에 보이는 오래된 콩, 수확 후 5년 정도 된 콩이에요. 자, 오른쪽은 수확한 지 한 6개월 이내의 콩인데, 자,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정부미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, 묵은 쌀을 우리는 이제 북한과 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쌀을 항상 그 비축미를 둬야 돼요. 전쟁이 났을 때. 그래서 그걸 이제 쌀을 정부에서 수매를 해서 비축을 해놨다가 이게 이제 쌓이면은 이제 썩거나 이게 그 수분이 감소하기 때문에 맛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 가공용으로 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밥을 해서 먹다 보면 군내가 나요. 쌀 냄새가 나죠. 군내가 나죠. 굉장히 오래된 묵은 내가 나죠. 그런데 우리가 햅쌀을 가지고 밥을 하면 어떻습니까?
그 군내가 나는 오래된 그 쌀은 윤기가 없으면서 군내가 나지만, 햅쌀을 가지고 우리가 밥을 하면 굉장히 찰지고 기름지고 너티한 고소한 냄새가 나잖아요. 그건 뭐 그거 한 가지 가지고 뭐 김치랑 먹어도 뭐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잖아요. 왜? 그게 단맛이 있잖아요. 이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. 해콩을 가지고 볶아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볶지 않고 묵은 콩을 가지고 볶으면 이 맛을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해콩은 굉장히 농후한 맛, 묵직하고 농후하고 향기롭고 깊고 풍부한 오일리한 바디감이 있는 거예요. 아까 앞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바디감이 있는 거죠. 그럼 이걸 어떻게 아느냐? 예, 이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, 일반인들이 사실은 이게 뭐 전문 분야가 아니다 보니 생두를 직접 보는 게 아니다 보니 원두만 보다 보니까 이걸 알 수가 없는데, 실제적인 이제 수확한 해콩을 보면 또 알 수가 있으나 그걸 볼 수 없고 완제품을 보다 보니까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, 어쨌든 이 부분은 뭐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예, 해콩을 가지고 볶아야 한다. 근데 묵은 콩도 볶으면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고 고소한 향이 납니다. 뭐 5년 된 거, 10년 된 거 볶아도 고소한 향은 납니다. 하지만 맛에 대한 차이는 현격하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거는 커피 로스팅을 하면서 맛과 향이 변화되는 건데 좀 전문적인 부분이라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뭐 커피는 이제 신선한 커피를 뭐 이렇게 뭐 숯불에다 구워도 되고, 뭐 이렇게 샘플 로스트에다 볶아도 되고, 네, 이렇게 감별도 하고 향이 좋은지 안 좋은지 맛도 보고, 네. 자, 여기서 맛있는 커피는 어떤 커피가 맛있는 커피일까요? 산미도 있고 단맛도 있고 마시고 난 뒤에 여운도 있고 맛에 좀 밸런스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너무 쓴맛만 많이 나는 것도 좀 그렇고, 너무 신맛만 많이 나는 것도 그렇고, 그래서 신맛과 쓴맛과 단맛과 또는 약간 짠 기운이 있는 맛 또한 골고루 이렇게 놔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맛은 좀 밸런스가 있어야 되는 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맛있는 커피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와인에도 등급이 있죠. 네, 커피에도 등급이 있습니다. 네. 자, 이제 감별을 하는 건데요. 이걸 cupping이라고 해요.
네, 커피를 진하게 볶고 뭐 연하게 볶고, 그러니까 연하게 볶으면 약간 산미가 많고, 좀 진하게 볶으면 산미는 줄고 쓴맛이 좀 많이 생성되고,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강하게 볶으면 이제 기름이 나오니까 커피가 좀 산패할 확률이 좀 높고, 너무 적게 볶으면 산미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또 아쉬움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한 정도의 볶음이 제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커피는 이제 뭐 이렇게 드립으로 내리고, 뭐 이디오피아에서는 도자기에다가 끓이기도 하고, 기호기 때문에 뭐 정해진 방법은 없습니다. 신선한 커피를 우려 먹고 끓여 먹고, 네, 내려 먹고, 뭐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용해서 마시고, 뭐 다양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게 이제 에스프레소이고요. 이 에스프레소는 설탕을 이렇게 올렸을 때 잠깐 머무릅니다. 그것은 아주 밀도가 높은 크레마라고 하는 황금색의 물질이 기포가 한 4mm 정도, 4, 5mm 정도 있어요. 거기에 설탕을 딱 얹으면 뭐 잠깐 머무르죠. 자, 이게 이탈리아의 바고요. 바의 모습이고요. 네, 카페고요. 네, 이탈리아 밀라노에 있는 살비니라는 매장입니다. 자, 커피 메뉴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커피 메뉴는 자, 핸드 드립으로 내리는 뭐 이렇게 뭐 블루마운틴, 뭐 이디오피아, 뭐 예가체페, 시다모, 모카하라, 뭐 이렇게 내려서 콜롬비아, 코스타리카, 뭐 쿠바, 자마이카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드립으로 내려서 먹을 수 있는데, 메뉴는 뭐 산지별로 다 커피를 추출하면 그 자체가 다 메뉴가 될 수 있습니다. 네. 보시면 쭉 뭐 내용은 보시면 되고, 기구는 이렇게 이제 뭐 커피를 갈 수 있는 밀이 필요하고, 주전자가 필요하고, 서버와 dripper가 필요합니다. 네. 자, 드립 주전자와 뭐 여러 가지 기구들을 가지고 페이퍼를 접어서 커피를 갈아서 위에 올리고, 양은 뭐 보통 뭐 한 잔에 뭐 10g 해도 되고 12g 해도 뭐 15g 해도 되는데, 기호에 맞게끔 뭐 정해진 거나 룰은 없습니다. 자기가 기호에 맞게끔 연하게 마시려면 적게, 좀 진하게 마시려면 좀 많이 뭐 넣고 하시면 됩니다. 대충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을 이제 이렇게 뜨거운 물을 이렇게 요 방향으로 달팽이 모양으로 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물을 부어줍니다. 예. 이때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것은 물의 온도를 일정하게 해야 되는데요. 커피가 좀 덜 볶인 커피는 물의 온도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뜨겁게 내리면 산미가 좀 줄고요. 약간 쓴맛이 좀 올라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커피가 좀 배전도가 좀 많이 볶였어요. 그러면은 물의 온도를 조금 낮춰서 쓴맛을 좀 줄이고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물의 온도에 의해서 커피 맛을 조절할 수 있는데, 이 온도를 항상 내가 원하는 맛을 있다면 그 온도에 맞춰서 커피를 내리는 것이 일정한 맛을 좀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네, 뭐 기호에 따라서 우유를 넣기도 하고, 또 뭐 설탕을 가미하기도 하고, 또 물을 좀 더 부었기도 하고, 뭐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커피에 설탕을 조금 넣는 거는 아주 기호에 맞게 커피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나 지병이 있거나 설탕을 조금 감량해야 되는 분들은 좀 연하게 해서 이렇게 마시는 것도 좋지만, 커피를 설탕을 넣는 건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쿠키에 설탕이 거의 한 40% 정도가 들어가요. 그 쿠키의 무게에 대략 절반 정도가 설탕이 들어가는데, 그거는 많이 이렇게 뭐라고 안 하면서 먹으면서, 커피의 그 한 스푼의 설탕은 굉장히 인색하거든요. 정말 커피를 맛있게 마시려면 뭐 에스프레소에 예를 든다고 하면 설탕 한 스푼을 이렇게 넣어서 잘 저어서 마시면은 정말 처음에는 약간 쓴맛이 있지만 크리미한 맛이 있지만 향이 있지만 그 뒤에 마지막에는 그 단맛이 입안을 정리해 주거든요. 그 쓰디 쓴맛에 약간 이렇게 소름 끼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 단맛이 있으므로 기분을 아주 좋게 하거든요, 단맛이. 그래서 약간의 이제 설탕은 저는 굉장히 맛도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맛도 깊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는 설탕을 좀 적당히 쓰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뭐 기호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 이제 모카포트인데요. 이거는 이제 이탈리아 뭐 가정에 가면 뭐 거의 뭐 몇 대씩 놓고, 뭐 혼자 마실 때는 1인용, 셋이서 모일 때는 3인용, 뭐 한 5명 모이면 6인용, 뭐 7명 모이면 9인용, 뭐 이렇게 놓고 가정에서 이렇게 써요. 우리나라에도 이게 많이 보급이 되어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. 따로 막 이렇게 깨끗하게 닦지 않아도 계속해서 쓰면 녹차 닭이 그릇처럼 심이 배인다 그래서 커피의 맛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줘요. 그래서 수세미로 이렇게 닦거나 하진 않아요. 쓰고 그냥 계속 물로만 대충 씻고 또 쓰고 물로만 대충 씻고 또 쓰고 이렇게 하거든요. 네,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면은 커피 맛이 점점 이제 오래 쓰게 되면 더 맛있어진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뭐 바에 가면 에스프레소를 마시지만 가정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마셔요. 진하기는 뭐 바에서 먹는 것보다는 조금 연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가정에서는 즐기기에는 충분한 기구라고 생각합니다. 이 기구의 이제 사용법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. 커피 입자의 굵기는 드립보다는 한 3분의 1 굵기, 4분의 1 굵기, 5분의 1 굵기에 맞춰서 에스프레소 입자보다는 좀 굵게 하고 드립보다는 현저하게 더 미세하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밑에는 물이고 이게 이제 끓으면 여기 압력 밸브가 있어요. 우리가 압력 밥솥에 있는 그 압력 밸브가 있는데 이게 이제 열을 견디지 못하면은 이 물이 끓으면서 이 관을 통해 가지고 이 원두, 분쇄되는 원두를 통과해서 이쪽으로 커피가 나오게 돼요. 그럼 이제 진하게 이제 커피가 나오게 되는 거죠. 네. 이 기계를 착안해 가지고 에스프레소 머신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이나 남부지방이나 뭐 저기 시칠리아나 나폴리나 이런 데 가면 이거를 그쪽 지역에서부터 먼저 시작했다고 하니까 지금 뭐 이탈리아에서는 뭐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기구입니다. 예. 물을 넣고 가루를 얹고 그 다음에 이제 잠근 다음에 hot plate에다 올리면 이제 끓어서, 네, 커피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진하게 나오죠. 우리가 마시는 그 드립 커피보다는 훨씬 진하죠. 이것을 이제 조그마한 잔에다가 따라서 설탕을 한 스푼 넣어도 되고 우유를 좀 넣어도 되고 뭐 그냥 마셔도 되고, 네, 기호에 맞게끔 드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 이제 에스프레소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이탈리아 사람들이 뭐 맛의 나라, 이탈리아, 파스타 만든 나라, 피자 만든 나라, 젤라또 만든 나라, 뭐 에스프레소 커피, 예, 만든, 창조한 나라.
그 외에도 먹거리가 되게 많이 있는데, 이렇게 이제 크게 보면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게 커피, 피자, 파스타, 젤라또, 그 다음에 초콜릿, 많이, 많이 있죠. 그 대표적인 큰 걸 보면 이랬는데, 이탈리아를 상징하는 게 에스프레소죠. 근데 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 에스프레소를 만들게 됐을까요? 이탈리아는 나라란 나라는 굉장히 맛을 좋아하고 맛을 잘 만들고 개발을 해요. 우리나라 사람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커피를 많이 마시고 싶은데 카페인 때문에 염려가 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더 많이 마시기 위해서 압력을 이용해서 빠르게 추출을 하게 된 거예요. 우리가 드립커피는 커피는 연하지만 카페인은 훨씬 많거든요. 에스프레소보다. 에스프레소는 진하지만 카페인은 실제로 드립커피보다는 적게 있어요. 왜? 커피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수용성인데 이게 빨리 물에 녹아내리거든요. 그러니까 연하긴 해도 카페인은 더 많이 들어있죠. 왜? 추출 시간이 보통 3분에서 5분이 걸린다는 거죠. 근데 이 커피 에스프레소는 대략 한 25초, 때에 따라서는 20초에도 뽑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커피랑 물하고 닿는 시간이 짧은 거죠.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가 진하긴 하지만 오히려 카페인은 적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에스프레소의 추출 원리는 아주 잘 갈려져 있는 커피 7, 8g을 물에 95도의 온도를 구기압을 이용해서 약 25초, 30초의 이내에 약 한 25ml 정도, 30ml 정도 뽑는 커피를 에스프레소라고 얘기합니다. 아주 크레마 색깔이 이쁘잖아요. 네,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커피를 한 잔 마시면 정말 정신이 번쩍 들기도 하지만 정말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식후에 배가 부르잖아요. 그게 아메리카노를 큰 걸 마시게 되면 과식에다가 이게 위산이 역류해서 신물이 올라와요. 그죠? 근데 이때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설탕을 한 스푼 살짝 넣어서 마시게 되면 굉장히 입도 정리가 되고 아주 작은 양이 들어갔지만 소화를 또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렇게 한번 또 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이시는 거는 에스프레소를 뽑는 그 머신에서 커피 내려오는 거예요. 마치 꿀물이 흐르는 것처럼 참기름이 떨어지는 것처럼, 네, 보이죠? 아주 걸쭉하죠? 이렇게 엑기스를 뽑아서 먹는 게 에스프레소입니다.
이렇게 맛있게 에스프레소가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커피 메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이 수업 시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, 원래 좀 한 오랜 시간에 이렇게 거쳐서 해야 되는 것을 불과 한 15분, 16분에 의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애로가 있었습니다만은, 다음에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할 때 이 부분을 조금 더 보강을 하고 한번 또 리마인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